백호문학관.
올라갑니다.
그, 저, 저, 약간 젖은 거.
문이 닫힙니다. 이 층입니다.
어디로 가셔? 이리로 오셔야지. 아, 일단 거기 가시고 먼저 들어가, 들어가서 보시고 이리 오세요. 또 보시고 진짜 재밌어. 그거 하다 재밌어.
내가 더 재밌어. 내가 더 재밌어.
아, 이거 항상 원장님
이건 연습한 거지 뭐.
원장님. 아.
우리들은 다 했거든요.
음.
그 홍안에 묻혔나니 상진이 그거 했는데.
네.
뭐라고 쓰는 거야?
보통 얘들 그 시문학 거시기 어, 그, 그, 글쓰기를 화려구만.
얼마나 재밌어요.
아, 진짜 이거 너무 너무 재밌네요.
신시한 순수한 이름으로. 네?
예.
애기들이 아주 웃음 진짜.
얘들만 있는 그대로 나라정 이슬유 밝은정 정유정이.
김정정.
아니 여기는 정유정. 아, 나 그 아까 또 헷갈렸 정. 우리 며느리도 정유경.
음.
이 유경은 또 우리 애기엄마 호야. 공교롭게도.
아, 문학소녀셨나 봐요. 호를 가지고.
아니 호 그냥 얘가 지어줬어. 이제 택이야 그럼 지어줬는데. 근데 며느리도 보면 우리 유경이 참 많이 닮았어. 어, 너의 이름 뭐냐? 나는 뭐냐? 하고 먹고 그렇지 않아. 나의 별명은 여보 나의 별명 마오. 나의 옛날 나의 별명 금장. 너의 이름 오늘부터 엄마는 이름은 어, 이름을 주제를 좀 많이 같구나. 우리 엄마 이름은 또 쳤어요. 우리 엄마가 열다섯 살 엄마가 시작을 했어요. 엄마가 알아듣는 이게 가장 애들이 더
잠깐 이리 오세요. 예. 이 백호 임제 선생이 남기신 여러 가지 이제 뭐 시도 있고 뭐 소설도 있다고 그러지만 실적으로 어, 제주도에서 제일 좋아하는 이 문장이 이 남명소승이라는 남명소, 남명소승이라는 말은 남명 제주도에 올랐다. 소승 오른다는 뜻이에요. 한라산을 등정기가 남명소승이에요. 근데 왜 중요하냐면 그 전에는 제주도를 노래한 문장이 하나도 없었어요. 처음으로 백호 임제 선생이 가셔가지고 아버지를 만나러 가죠. 관급제를 해가지고 아버지를 만나러 가서 두 달간 있으면서 제주도를 돌고 한라산을 등정하면서 느낀 걸 쓴 것이 남명소승인데 처음으로 제주도를 아름답게 표현한 글이 남명소승이에요. 철저하게 아주, 아주 좋은 작품이에요. 그 뒤로 백 년이 지난 다음에 그 우리가 청음 김상현 선생이라고 해서 청음이 그 양반이 쓴 남사록이라는 책인데 그 남사록 책에도 제주도의 여러 가지 문물을 이야기하는데 이 백호 남명소승을 이야기했어요. 이게 시도 나오고 문장도 나오고 그래서 에, 저희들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데 내년쯤 되면 저희들이 에, 답사를 제주도를 한번 가려고 그래요.
몸이 대박이에요.
예. 이박 삼 일 해가지고 이 남, 백호 선생이 다녔던 한라산 백령도까지는 못 갈지언정 그 주변에 있는 상황 좀 둘러보고 하는데 이 제주도를 쓴 양반은 이분이 에, 실제로 두 번째 제주도를 많이 표현하지만 제주도와 관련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여러분 잘 아시는 금남 최부 선생 아시죠?
제일 좋아하네? 제일 좋아하네, 구박이요. 여행 다닌다. 그러니까 정말 나가면
표해록 쓰신 분. 이제 금남 최부 선생은 경차관이라는 벼슬로 이제 거기에 있는 뭐 도적이 무리나 이런 사람을 잡기 위해서 갔는데 돌아오는 길에 풍랑을 만나서 이제 일 년 동안 돌아다녀 오시잖아요. 근데 처음으로 갔으니까 최부 선생 뒤에 백 년 뒤에 임제 선생이 가셔. 최부 선생 천사백오십 년생이고 이 양반은 천오백오십 년생이에요. 그래서 두 사람인데 그 사이에 누가 또 한번 한 이보다 백호 선생보다 좀 더 빠른 양반은 금호 임영수라는 분이 있는데 그 양반은 제주 목사래요. 제주 목사. 그 양반은 묘가 어디 가냐면 저희들 문화원 뒤에가 있어. 문화원 뒤에 뭐 평택 임씨 선산회가 있는데 그 양반은 제주 목사를 하고 시를 남깁니다. 이제 그런 나주하고 제주하고 그렇게 관련이 많아요.
여러분이 혹시 양씨 계신 분, 제주 양씨 계신가 그러면 제주 양씨가 처음으로 육지로 건너온 데가 여기 나 다시요. 시랑골이라고 그 지금은 이제 그 묘도 있고 그 지각 있거든요. 이게 제주 양씨들이 육지로 넘어올 때 처음 도착한 곳이 여기, 여기다. 알 정도로 나주하고 제주로 관련 많이 했는데 제주 문화원에서 한번 오시오. 그래. 근데 그 전에 제주, 작년인가 제주 문화원에서 나주를 이 양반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백호 임제를 보기 위해서 왜 왔냐 했더니 남명소승 땀새 이 양반을 통해서 처음으로 제주도가 아름답게 됐다. 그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 시가 있는 거예요.
네, 그 시간 나와요.
여기 시가 있는 거예요. 여기, 여기, 이제 이거, 이거 보고 과일 중에는 금색귤이 가장 맛있고 반찬은 옥도가 빠지지 않더라. 금색귤이 뭡니까? 금귤, 금귤이요, 귤. 여기 있잖아요.
그, 네.
금색귤. 옥도가 뭡니까? 옥도.
옥동.
옥돔이 옥돔.
옥동.
옥돔.
어디 있어?
예, 이거 그러니까 이 도라면 머리가 그 속이가 그 하얗게 뭐 들었죠.
오.
조기도, 조기도 그 석두, 조기는 석두입니다. 석두어. 머릿속에 하얘, 조기 그 이렇게 발라먹으면 하얗게 뼈 있죠.
네네.
그래서 돌석자에서 석두어라고 그래. 조기는. 근데 옥돔은 옥도라고 그래. 그 다음에 나무통에 물을 길어 아이를 업듯이 짊어지고 물을 든 게 아니라 허벅, 허벅을 표시해요.
음.
허벅. 물을 등에 지잖아요.
음. 그게 지도가 제주 사람들은.
지게다가 지길고 집집마다 담장을 돌로 쌓았구나. 이게 그 시대에 제주도의 모야, 모습을 제대로 표현하고도 아름답게 표현한 거예요.
제주.
몇 년도에?
그래서 제주도 사람이 이 글에 흠뻑 빠져요.
요 이십구, 이십구 이때 가신 것 같아.
이게 이 양반이 스물아홉 살 때, 스물아홉 살 때 문과에 급제해가지고 아버지한테 아버지 나 과거 급제해서 제주도로 갑니다.
천오백칠십칠 년. 삼 개월 동안 머무르셨어요. 아버지, 아버지가 그때 대통령이었어.
그래서 거기서 약 삼 개월, 이 개월 몇이세요.
삼 개월 머무르셨어요.
그래서 거기서 있으면서 쓴 글이 여행기라는 게 남명소생. 남명이라는 것은 남쪽에 바다 이렇게 제주도를 뜻해요. 소승 올랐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리, 풍토, 민속, 언어 이런 다양한 이야기를 갖고 있어서 본격적인 제주 여행기는 조선시대 최초다. 그래서 저, 제주도 사람들은 남명소승을 금으로 금으로 최고. 그래서 작년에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어, 우리도 한 번 정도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삼십 년째 귤이 다 붙었다는
그래서 제주도 한번 가보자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대단히 재미있는 이야기가 많이 쓰였어요.
나오는
그래서 여기 오시면 다른 거 볼 필요 없고 이것만.
네,
아, 있었죠. 이런 게 그 여기 오셔 어, 여기 와서 다 보실 것은 이것만 보시면 다 보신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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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양을 처음 들은 이야기인데,
오시라고 생각하시고 나머지는 다, 다 개인적인 문서들이니까.
뭐, 그때도 저래서 많이 일제시대 때 그런 영향 때문에 다시 한번.
네, 오셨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오셨다고 맞습니다. 밥 사왔다니까.
몰라요.
삼십 분 오시면.
이제
그럼요.
이번에는 한국에서
옥동 문 열어? 옥동 문 열어?
아, 우리 여기 저 백호문학관
열어주기 때문에.
아까 이 보셨잖아요. 자, 여, 여, 여기가 자, 해진, 해진에 들어와서 사신 분들인데 여기가 시조고 이분이 처음으로 나주로 옵니다. 이분이 오신 이분도 그다음에 문배가 있어요. 이분배 아시죠? 이분배. 금원마을이 거기가 이분의 묘가 있어요. 그 영수제라고 해가지고 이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분이 이제 예, 예, 여기 있다가 이 회진으로 들어옵니다.
아.
이분이 들어오고, 어, 이분이 이제 이분의 아버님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처음에 함양박 씨하고 결혼했다가 애가 없어서 아버님 씨하고 결혼해서 백호를 낳았다. 두 번째 부인이신 또 애가 보고, 어, 여기, 여기 이 양반인가가? 이 양반인가? 이 양반이 함평이씨 집안으로 이제 장가를 듭니다.
아까 저 장충정에서 보셨죠? 임복.
인복 그 시판이 하나 있었잖아요.
예.
이게 이 양반이 장, 저, 저, 함평 이씨 집안으로 장가를 듭니다.
삼층이에요. 임복.
이게 이때부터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함평 이씨 종자들이에요.
여기서 예.
왜? 모성 모계예요.
그때 당시에는 예.
유전자는 모계입니다. 그러니까 애기들 장난 시집 안 가면요, 너의 우수한 인, 그 모계가 너의 우수한 유전자가 죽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야 시집을 가요.
아,
가라고 하면 안 돼. 모든 인류의, 모든 인류의 유전자는 여자만이 전달해 줍니다.
아,
남자는 한 것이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한물, 한물 키우면 되는 거예요.
뭐 족보도 다 바꿔야겠구만. 족보 다 정리해야겠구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분의, 이분의 아들이 넷이고 딸이 셋이에요.
음.
딸이 셋인데 둘째 딸이 허교를 만나서, 허교가 뭐냐면 미수 허목의 아버지예요.
아.
지금 미천수와 있죠?
어머
어, 예,
미,
화려한 뭐 꽃이 화가 꽃이가.
그렇죠.
아니, 그, 그, 그 아니에요.
여기 미천서.
이분은 한참 앞에 사람이죠. 이게 이분의 예, 여같이, 얘가 외 할아버지.
어, 외할아버지.
예, 여기에 아버지가 외할아버지고, 어, 큰 딸은 일찍 죽어요.
그래. 외할아버지구나.
근데 뭐 했는데 하여튼 함평이 씨, 나주임 씨, 예, 양창 씨 있는데 다 예, 텃밭 어디요? 다 함평이 씨고. <laughs>
역시 원장님 대단하셔.
예.
이걸 다 기억하시고 다 말씀하시고.
아, 이거 안 하면 원장 못 해요.
예.
<laughs> 예.
인정. 진짜 훌륭하시네. 인정.
자, 이분은 자, 후손이 그려진 저 초상화인데 조선시대의 전통적인 초상화가 아니에요. 이게 평면이잖아요. 조선시대 초상화는 뒤에서 그립니다. 조선시대 초상화는 뒤에서 그려요. 이 종이 뒤에다가 이 황토나 이렇게 해가지고 그, 그것을 다 그 표, 잡은 다음에 선만 이렇게 해요. 그래서 입체감이 있어.
그리고 어, 저, 이것은 그냥 그림이잖아요. 단순 선인데 전신사조라고. 전신사조는 그 이 속에가 있어서 자기, 이 사람의 모든 것이 담겨져 있다. 그래서 실털 하나도 함부로 못 그립니다.
그냥 혼을 담아버리네.
예, 전신사조라고 해서.
<laughs> 혼을 담아버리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린 수염이 없어요. 실제 반점이 있다든가 뭐 의두가 있다든가 그거 다 그립니다.
어, 진짜, 진짜 같더라. 실제로 그려버리네.
그러니까 이걸 그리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는 전면이 다 그린 거고, 원래 전통적인 초상화는 뒷면부터 길이가, 길이, 길입니다. 뒷면부터 그래가지고 입체감 있게 이렇게 해준, 해준 거죠. 그리고 이제 저 여기, 여기도 이제 그냥 그린 거라 이게 쌍화 학이 있는 것은 문관이 입은 옷이요. 관복에 문관은 학이고 저 무관은 호랑이.
음,
뭐 하나일 수도 있고 두 개일 수도 있고, 벼슬이 낮으면 두 개고 높으면 아, 벼슬이 낮으면 한 개고 높으면 두 개고. 그리고 이 앞뒤로 그래서 뭐라고 그래 이것을 가슴에 벼쳤다 해서 흉배라고. 흉배.
흉배.
흉배 가슴이 펴서 그래서 이걸 보고도 벼슬을 이 사람이 어떤 벼슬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문관인가 무관인가를 알 수 있구나.
근데 이제 이렇게 어, 이것이 참새고 이거는 호랑이인가 모르겠어요. 하여튼 저, 너무 약하잖아요. 바꿨으면 좋겠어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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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사님.
자, 그리고 여기 계신 선생님 소개드릴게요. 예, 이분은 저, 뭐 작가님이시도 하고 지금 현재 이 백호문학관의 큐레이터, 학예연구사신데 전공은 전공은 문학입니다.
아이고. 네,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국문학, 문학, 문학, 예, 문학
역사가 아니고 문학이셔가지고
네네.
선생님이십니다.
네네.
그, 그 앞으로 기대가 됩니다.
아,
오시자마자 큰일도 많이 하셔가지고 앞으로 많이 좀 말씀하시죠.
네네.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까요?
아, 이거 인사하시죠.
<laughs> 네네. 와주셔서 너무 반갑고요. 여기는 이 백호문학관 혹시 와보셨죠?
네.
네네. 여기가 이천십삼 년에 세워졌어요. 그 이제 십 년이 조금 넘었고요. 여기는 그 백호 임제 선생님의 생가터거든요. 여기가. 예. 생가에 이 건물이 있는 곳이 안채였고 앞쪽에 마당 앞쪽이 사랑채였다고 하네요. 그리고 뒤에 언덕이 있었고요. 예, 시에서 운영하는 공립문학관입니다. 백호 선생님 아시다시피 서른아홉에 돌아가셨잖아요. 예. 그래서 서른아홉에 돌아가서 일찍 돌아가서 아버지가 죽고 두 달 만에 또 이, 그 돌아가셨거든요. 본격적으로 시를 이십 살부터 썼고 서른아홉까지 썼는데, 어, 그 시간에 썼던 시가 천 편이에요. 한 시가. 예, 엄청 다작하셨고 소설도 세 권 썼습니다. 예, 지금 현재 백호 건지 아닌 건지, 아닌 건지 밝히고 있는 소설이 한 권이 있고요. 일단 이제 이 소설도 되게 문제작이어서 후대 사람들은 소설에 되게 집중을 하고 양반이 소설을 쓰기가 쉽지 않은데, 예, 그래서 소설과 시, 한시로 된 한시가 천 편이 있고 지금 아래에서 보셨듯이 그 입구에 그 글자 붙어 있잖아요. 그거 다 아시죠? 고등학교 때 배우셨잖아요. 그거 어디 누구한테 주는 시죠? 네, 황진이 무덤을 평상시에 백호랑 황진이가 사십 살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평상시에 황진이를 한번 만나서 시를 같이 한번 지어보고 싶다라고 늘 생각을 했는데 못 만나고 죽어서 그 벼슬을 받고 가는 길에 황진이 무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관복 입은 채로 술을 따르고 절을 했어요. 그래서 엄청 비판을 받았고 인터넷에서는 그것 때문에 파직 당했다고 하는데 사실은 파직은 당하지 않았고 예, 임기를 다 마쳤습니다. 예, 그리고 한시 중에서 제일 유명한 시는 아마 저기 시비가 있잖아요. 무어별이라는 시비가 있어요. 말없이 이별하다라는 시인데요. 어, 양반 사대부 남자가 어, 굉장히 여성적인 터치로 시를 지었다라고 해서 되게 감성적인 시다. 아버지가 장군이잖아요. 아버지가 장군이 스무 살 때 말을 임제쌤한테 선물했거든요. 요즘 말로 하면 되게 양반 집안에서 성년이 됐다고 선물을 한 거죠. 근데 그게 굉장히 큰 말이라고 호촉말라고 하는데 말에 항상 거문고하고 퉁소하고 칼을 차고 다녀서 하루에도 삼백 리씩 달렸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좀 호방한 무인의 기질과 굉장히 섬세한, 섬세한 문인의 기질을 같이 타고났던 분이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예. 이분이 그 돌아가실 때 저기 보시면 이제 제주도 기행문도 썼지만 최초 제주도 기행문에서 제주 사람들이 되게 자, 많이 와요. 어, 이거 남명소승 때문에. 그때 당시에 풍속이 굉장히 자세히 드러나 있고 좀 들으면 깜짝 놀랄 만한 그런 풍습도 있고요. 이분이 돌아가시기 전에 곡하지 말라라고 후손한테 했는데 곡하지 말라고 한 이유가 모든 오랑캐도 다 자기 나라를 황제라고 칭하는데 우리나라만 황제라고 칭하지 못하는데 이런 조그만 나라에서 나고 죽었다고 뭐가 서럽냐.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 가야 될 거 아니야?
정말 울어야 할 것은 그 일인데 내가 죽었다고 울지 말라라고 해서 곡하지 말라라고 물곡사라고 남겼답니다. 그 시비가 영모정에 있습니다. 예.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시간이 시간이 돼서
네네.
시간이 많이 돼서 빨리 갑시다.
촬영.